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의 켈리정입니다. 오늘은 어바인의 Portola Springs에 위치한 Olivewood 단지에 있는 최고급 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켈리정 하면 부동산, 부동산 하면 켈리정. Portola Springs는 어바인에 위치한 조용하고 자연 친화적인 커뮤니티로 공원과 산책로, 그리고 자전거 도로 등 녹지 공간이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또한 이곳은 어바인 통합 학군에 속해 있어 우수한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 이 지역의 학교들은 높은 학업 성취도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주거 옵션을 제공하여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 그리고 콘도 등 선택의 폭이 넓은 곳입니다. 또한 freeway 133번과 가깝고 5번과 405번 freeway와의 접근성이 좋아서 주요 시설과의 이동이 편리한 곳입니다. 또한 이곳 커뮤니티 내에는 수영장과 클럽하우스, 바베큐 시설과 운동장 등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생활에 이상적이고요. 주민들 간의 교류가 활발하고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며 가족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최고의 로케이션의 최고급 주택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2024년과 2025년에 마무리가 되는 새 단지입니다. 토탈 100채 정도의 하우스를 짓게 되는데요. 이미 50여 채는 지어서 팔렸고 남은 50여 채 중에 다 지어지는 대로 하우스 6채를 순차적으로 오픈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 한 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물의 크기는 약 3,000 square feet이고 방은 4개에 화장실은 3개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약 356만 불입니다. 자, 이제 보시죠. 1층에는 방 하나와 화장실 하나가 있고요. 또 부엌과 living room과 dining room이 있습니다. 먼저 방 하나와 화장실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크지는 않습니다. cozy하게 방이 하나가 있고 창문 양쪽에 다 있어서요. 굉장히 밝고 좋습니다. 이곳의 모든 countertop은 다 쿼츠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faucet들 굉장히 좋고요. 부엌에 굉장히 큰 island가 있습니다. 이 island도 역시 쿼츠로 되어 있고요. 두 개의 싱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요, 지금 모든 부엌에 있는 appliance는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서브제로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곳 appliance, 모든 appliance는 울프 제품입니다. 지금 가스 오븐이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 microwave 있어요. 여기 microwave 있고요. 지금 저희가 보는 이곳은 지금 타일이잖아요. 이 바닥이 타일인데 기본은 basic은 LVP 마루와 그리고 카펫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우리가 기본에서 또 옵션이 있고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업그레이드를 가능한 것들에 대해서 또 어떤 것들은 좀 업그레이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는 저한테 전화로 직접 상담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지금 living room이고요. Living room도 굉장히 좋습니다. 부엌과 living room 그리고 이쪽 dining area까지 다 오픈이 되어 있고요.
Quiero tenerte pa' mí.
부엌과 연결된 바로 pantry, working pantry가 있는데요. 이 working pantry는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 또 옵션으로 업그레이드를 또 prep kitchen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Prep kitchen이라는 것은 kitchen 바로 옆에 작은 우리의 가스 오븐이라든가 어떤 작은 것을 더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공간으로만 써도 되고 더 나는 좀 더 다른 요리를 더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Patio입니다. Patio는 지금 이 living room과 부엌에서 전체가 다 지금 터져 있어서 이렇게 같이 나와서 쓸 수가 있고요. 여기 바닥까지 부엌에 있는 living room에 있는 바닥과 똑같은 것으로 지금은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다 우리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보이는 저 밖에 산과 산 등성이 그리고 이 커뮤니티에서 쓰는 모든 amenity가 지금 밖에 바로 있습니다. 이제 수영장도 있고 그래서 플레이 할 수 있는 곳도 있고요. 그래서 이걸 다 누릴 수 있고 그쪽으로 쭉 올라가면 또 등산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곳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자, 이거 patio에서 이제 제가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에는 방 3개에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바로 올라오면 이곳에 지금 로프트가 있는데요. Master bedroom입니다. Master bedroom의 ceiling이요, 2층에 굉장히 높고요. 좋습니다. 이쪽 밖에서 보이는 view가요, 엄청나게 좋습니다. 여기, 어바인이 이렇구나. 어바인이 이렇게 산도 보이고 조금만 나가면 또 바다도 보이는 이렇게 좋은 지역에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것들은 거의 기본입니다. 기본에 그리고 basic에 그리고 어떤 것들은 업그레이드가 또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떤 것을 업그레이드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또 설명을 하는 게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master bedroom에 있는 bedroom입니다. 이곳은 지금 LVP로 되어 있고요. The Luxury Vinyl Plank라고 해서 이곳이 지금 화장실임에도 불구하고 마루로 되어 있는 거는 이게 지금 100% waterproof가 되고 scratch proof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아주 인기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에 soaking tub이 굉장히 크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지금 countertop이 있고요. 그리고 손 씻을 수 있는 싱크대 vanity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walk-in closet입니다. Walk-in closet 꽤 크고요. 높이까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서 많은 옷을 우리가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아주 아담합니다. 정말로. 그리고 이곳들의 지금 좋은 점들은 다 창마다 창마다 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밝고 좋습니다. 지금 중간에 보면은 laundry area가 있거든요. Laundry area 지금 여기 LG 제품 되어 있고요. 또 우리가 linen closet까지 있습니다. 이 linen closet 있으면 정말 여러 가지로 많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아까 두 번째 방보다 조금 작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이제 어린아이들이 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밖에 볼 수 있게 창 다 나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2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곳은 두 개의 vanity가 있고요. 양쪽에 되어 있고 또 서랍 이렇게 굉장히 많고요. 또 컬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곳에 있는 backsplash 여기까지도 다 되어 있고요. 이제 이곳에는 bathtub까지 여기에 backsplash 굉장히 컬러감 좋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solar panel도 developer가 다 pay를 해줍니다. 이곳에는. 그래서 그 점이 굉장히 좋은 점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잘 보셨나요? 아름다운 25에이커 규모의 Portola Springs 커뮤니티 파크와 15개 이상의 편의시설이 풍부한 공원들이 바로 옆에 있고 우드버리 타운 센터와 어바인 스펙트럼 센터가 가까이에 있는 최고의 하우스를 사고 싶은 분이나 팔고 싶은 분은 저 켈리정에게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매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